안녕하십니까? 랜드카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구백구십육 회 저의 첫 번째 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가장 첫 번째 꿈보다는 두 번째 꾸었던 낮에 제가 낮잠으로 들어왔던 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첫 번째 꿈이 조금 그로테스크해서 어, 심장이 약하시거나 좀 노약자분들은 보는 것이 좀 힘드실 수 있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괜찮은 꿈부터 소개를 해드리고 좀 험악한 꿈은 뒤쪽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뒤쪽의 것은 어, 조심하셔서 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어, 괜찮은, 내용이 괜찮은 꿈부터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소개해드릴 낮잠 꿈인데요. 꿈에 제가 보니까 짧은 곱슬머리 금발을 가진 백인 아기가 앉아서 있는데 파랑색과 노랑색으로 이루어진 자잘한 무늬에 여러 개의 기차 무늬가 있는 약간 누런색, 아이보리색 흰 내복을 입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펼쳐져 있는 책이 한 권 있는데 그 책이 굉장히 큰 책입니다. 대형의 책인데 큰 책, 커다란 책을 아기가 손으로 짚어서 잡고 보고 있습니다. 아기가 입은 기차 무늬가 있는 그 옷은 내복 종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꿈에서 뭐 약간 희미하긴 했지만 이 그림이 내복에 있는 그림의 문양이 토마스 기관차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토마스와 친구들이라는 만화가 있는데요. 아이들 보는 만화. 예, 거기에 나오는 토마스 기관차 캐릭터 같았습니다. 숫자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꿈은 구백구십육 회 로또 회차에서의 첫 번째 꿈 중에 낮잠 꿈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육일에 들어온 꿈입니다. 짧은 곱슬머리에 금발, 어, 그런 머리카락이 보이는데 이 머리카락의 위치를 제가 설명을 못했네요. 예, 머리카락이 정수리에만 있었어요. 머리카락이. 예, 그러한 백인 아기가 보입니다.
곱슬머리는 백학수로 이십육 번입니다. 금발은 예전에 해석할 때의 기억으로는 십육 번과 십구 번으로 기억하는데요. 요번에 꿈 해석할 때 보니까 빠삐용님께서 해석을 삼 끝과 육 끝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수리에만 머리카락이 있었죠. 정수리는 백학수로 십구 번입니다. 예, 그런데 이러한 것을 빠삐용님께서 또 이렇게 아래쪽에 조언을 해주셔서 제가 보라색으로 빠삐용님의 의견을 표시를 추가로 더 했는데요. 국구수 중에 관심을 가진 숫자가 있으면 제외하라고 하셨고, 그 다음에 십구 번을 제외한 십구 번이 있는 가로줄에서 관심수들을 제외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즉 십구 번이 좀 강력수다라는 얘기죠. 예, 관심수가 없어요. 현재 제가 아무 생각 없이 가장 처음으로 꾼 꿈입니다. 낮잠 잘 때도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그리고 백인 아기였습니다. 백인은 어, 따로 숫자가 나와 있는 게 없어서 어, 빠삐용님의 조언을 참고해 보았는데요. 빠삐용님의 조언으로는 백인이 이 번, 삼 번, 이십구 번, 사십 번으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기는 새하얀 수로 일 번으로 나와 있고 백학수로는 십사 번, 이십사 번, 삼십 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파랑색과 노랑색으로 되어져 있는, 구성되어져 있는 짜잘한 여러 개의 기차 무늬가 보여 있습니다. 옷에서. 네, 그래서 파랑색은 백학수로 오 끝수, 새하얀 수로는 삼십 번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삼 끝수입니다. 예, 그러한 자잘한 여러 개의 기차 무늬가 있죠. 기차는 백학수로 일 번과 오 번이고요. 그 다음에 이 기차가 그냥 기차가 아니고 토마스 기관차 캐릭터죠. 그래서 만화 캐릭터이기 때문에 만화 캐릭터 숫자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 숫자는 구 번, 삼십구 번, 사십사 번인데요. 어, 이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여러 개 이렇게 무늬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라서.
예, 그리고 약간 누렁색 아이보리 색깔의 바탕을 가진 흰 내복이었어요. 이러한 흰 내복에 이런 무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이보리색을 또 이 색상 숫자를 제가 찾을 수가 없는데 어, 빠삐용님께서 사크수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혹시 아이보리색에 관련한 정보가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쨌거나 약간 누렇긴 하지만 흰색이에요. 흰색은 이 번, 칠 번, 삼십팔 번이고요. 내복을 입었습니다. 내복은 육 번이고, 예, 그러한 모습으로 앞에 펼쳐져 있는 커다란 대형 책이 있습니다. 예, 책 숫자는 삼 번, 오 번이 백학수로 나와 있고요. 새하얀 수로는 십육 번이 나와 있습니다. 책이 아주 큰 걸 보니까 확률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것을 손으로 잡았죠. 책을 손으로 잡았습니다. 손은 삼 번, 이십 번, 이십일 번이고요. 그리고 잡고선 보고 있죠. 보다 십일 번, 십팔 번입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일 첫 번째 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네, 내용이 좀 험악하고 그로테스크합니다. 그래서 심장이 약하신 분들, 또 안 좋은 거 보고 싶지 않은 분들은 패스해 주시기 바랍니다. 뒷부분은 안 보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그럼 마음의 준비가 다 되셨으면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맨 처음에 제가 꾼 꿈입니다. 어떤 모르는 여자가 보이는데 머리에는 회색빛의 털실로 짜여진 비니 모자를, 둥근 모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옷은 회색의 코트를 입은 것 같은데요. 좀 코트 길이가 있는 것 같아요. 롱코트 같아요. 모직 코트인 것 같습니다. 옷은 어떤 종류인지는 정확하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머리는 금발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 부분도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진 않았고요. 체형이 굉장히 마른 편에 깡마른 그런 여자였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이고요. 신발을 신었는지 맨발인지 그런 상태까지는 파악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꿈에서. 어쨌든 확실한 건 회색이고, 그리고 눈이 뒤쪽을 보고 있는 눈이라서 쏠려가지고는 눈동자가 쏠려서 그런 건지 거의 흰자밖에 없는 그런 눈인 거예요. 예, 흰자만 보이고 검은 눈동자는 잘 안 보이는, 예, 눈이 뒤쪽으로 쏠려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뒤쪽을 노려보고 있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무섭진 않죠. 예, 그리고 제가 이 꿈을 꿨을 때 무섭다라는 느낌은 그렇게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조금 그로테스크하다 이런 느낌이었고요. 그런데 이 여자가 움직이는데 제가 보는 방향에 오른쪽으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걸어가다가 휙 돌아서 유턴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되돌아오면서 제가 있는 왼쪽 방향으로 진행해서 다시 걸어오는데 보니까 다시 보니까 목이 이상하게 꼬인 것처럼 뒤쪽으로 꺾여가지고는 뒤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태로 뒷걸음질로 옵니다. 그러니까 목이 막 베베 꼬여가지고는 뒤로 꺾여서 뒤를 보고 있고, 그리고 몸은 정면으로 또 보고 있는 거예요. 몸이랑 발은. 그러면서 발은 뒷걸음질로 해서 오고 있고, 이때 마지막에 눈 있는 부분이 더 강조돼서 보였는데요. 눈이 완전히 흰자밖에 없더라고요. 나중에 보니까 검은 눈동자는 전혀 없었고요. 완전히 흰 눈동자, 예, 하얀 흰자밖에 없는 희번득한, 네, 그런 눈이었습니다. 예, 놀라신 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합니다. 최대한 안 놀라게, 예, 그림을 그렸지만 어쩔 수 없이 내용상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 있고 보기에 좀 힘든 그로테스크한 부분이 있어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숫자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꿈이 진정한 첫 번째 꿈이고요. 이번 주 구백구십육 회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 이십육일 새벽에 꾼 꿈입니다. 좀 잠들려고 할 때, 예, 그때 초반에 꾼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일단 숫자로 보면은 목이 일단 강조가 되었죠. 목 숫자는 팔 번과 이십삼 번으로 백학수에 나와 있는데요. 이상하게 꼬이듯이 꺾여 있어서 이것이 약한지 제가 빠삐용님께 여쭤봤더니 팔 번과 이십삼 번 중에 관심수를 제외하라고 하시는 걸 보니 약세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를 보고 있는 모습이죠. 뒤를 보는 모습, 이월수입니다. 돌아보는 것. 네, 그리고 마른 체형의 모르는 여자입니다. 네, 여기에 제가 따로 이 숫자를 적어 놓지는 않았습니다. 마른 체형이라는 거, 예, 뚱뚱한 체형이 아니라는 거, 예, 뭔가 생각나시는 분들은 제외수 잡기 좀 편하시겠죠? 예, 뚱뚱한 숫자가 또 있는데 그것이 이제 또 숫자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제외수 또 너무 많이 잡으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글자로만 남깁니다. 마른 체형. 그 다음에 모르는 여자는 숫자가 사십 번으로 이 숫자는 백학수와 새하얀수가 공통적으로 사십 번으로 나와 있습니다. 모르는 여자 사십 번. 그런데 그냥 여자다라고 보게 된다면 좀 달라집니다. 그냥 일반적인 여자 숫자는 사 번, 십육 번, 사십오 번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앞으로 진행을 했죠. 제가 보는 시점에서 오른쪽인 거예요. 예, 그래서 화면상에 제가 보이는 시점으로 그림을 그대로 그려놨습니다. 제가 본 것 그대로. 그래서 오른쪽은 이십이 번이고요. 그렇게 이십이 번 오른쪽 앞으로 가다가 자신의 뒤를 노려보죠. 뒤에 뭐 있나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뒤에를 노려봐요. 예, 뒤에 있는 숫자들 일단 써봅니다. 모르는 여자 숫자 사십 번의 뒤에 있는 삼십구 번, 그리고 일반적인 여자 숫자인 사 번, 십육 번, 사십오 번의 뒤에 있는 삼 번, 십오 번, 사십사 번 이 숫자들을 노려보는 거죠. 노려보다. 일단 보는 거니까 노려보든 어쨌든 보다 십일 번, 십팔 번이고요.
그렇게 노려보면서 뒷걸음으로 걷죠. 뒷걸음으로. 예, 뒷걸음 치는 것을 이월수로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제 앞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유턴을 했어요. 걸어가다가. 네. 그렇게 해서 왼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죠. 왼쪽은 백학수로 삼십팔 번이고 새하얀 수로는 십구 번입니다. 네, 그래서 되돌아가는 겁니다. 되돌아가는 것을 이월수로 해석을 하죠. 예, 그래서 이월수가 계속 나오죠. 공통적으로. 그리고 입고 있는 옷의 색상, 모자의 색상이 공통적으로 회색이었습니다. 회색은 백학수로 삼십칠 번인데요. 새하얀 수로는 사십 번입니다. 모르는 여자랑 겹치죠. 그리고 비니 모자라고 하죠. 왜 털실로 짜여진, 예, 스웨터 재질로 되어져 있는 그런 회색 모자예요. 둥글게 돼 있어서 머리에 뒤집어 쓰는, 예, 비니 모자. 일단 그냥 모자 숫자로 보면은 팔 번과 십이 번인데요. 모양상으로 봤을 때는 둥글기 때문에 영끝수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회색의 옷이죠. 삼십칠 번, 사십 번. 그리고, 어, 롱코트 같았는데요. 이게 모직 롱코트 같은 느낌인데, 예, 요거, 요 부분이 좀 확실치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롱코트는 새하얀 수로 삼십칠 번이고요. 코트 숫자가 백학수로 십사 번과 이십일 번, 이십사 번 이렇게 롱코트 숫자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추가로 겨울옷 느낌이기 때문에 겨울옷도 검색을 해봤더니 삼십 번이 나오네요. 백학 어플에서. 예, 그리고 눈이 뒤를 보느라고 쏠려서 그런지 검은 눈동자가 안 보이고 흰자밖에 안 보였죠, 마지막에. 그래서 색깔이 일단 흰색이기 때문에 이 번, 칠 번, 삼십팔 번 흰색 숫자, 그리고 눈이 이십 번과 이십삼 번에 해당하는데요. 어, 일단은 둘, 둘 다 약할지 아니면 둘 중에 하나만 약할지 이 부분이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눈 숫자 중에 영끝수인 이십 번이 있고요. 그리고 이십삼 번이 지금 목이 지금 꺾여 있는데 이십삼 번이 왠지 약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죠. 네, 그리고 새하얀 책자를 찾아보면 이렇게 검은 눈동자가 없는 사람, 흰자밖에 없는 사람이 보일 때 이십삼 번이 나온다라고 써 있는 부분이 있고 또 다른 페이지에는 안 나온다, 이십삼 번 안 나온다라고 똑같은 문장인데 반대로 역해석해 놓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상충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같은 책인데, 새하얀 책인데 한 다른 페이지에서는 이십삼 번 나온다, 이, 어, 똑같은 상황에서 이십삼 번 안 나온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잡을 수가 없는 새하얀 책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부분에서 빠삐용님께서 조언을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영끝수 약강을 연구를 하라고 해주셨기 때문에, 어, 이 눈 관련된 숫자 중에서 이십 번과 이십삼 번이 둘 다 안 나올 수도 있고 혹은, 어, 둘 중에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나온다면 그나마 영끝수가 강하지 않을까 싶어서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 이십 번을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는 약세인 것 같고요. 눈 숫자가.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저의 첫 번째 꿈의 두 가지 꿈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은 그 첫 번째 제가 소개를 해드렸던 낮잠 꿈에서 봤던 아기가 입고 있던 내복에 잔잔하게 있었던 토마스 기관차, 예, 기차 무늬가 있었는데요. 이 기관차, 토마스 기관차의 그 캐릭터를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미지를 찾아봤더니 토마스 기관차 그 캐릭터 옆에 특정 숫자가 써 있습니다. 숫자. 네, 제가 제 입으로 말을 못하겠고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꿈에서 이 숫자를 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숫자가 나올지는 제가 장담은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토마스 기관차의 그 이미지에 보면 숫자가 들어있긴 하더라고요. 원래 그 애니메이션 제목은 토마스와 친구들이고요. 네, 그리고 오늘 꾼 꿈들이 내용이 그닥 둘 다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의 개인적인 신상에 그닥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꿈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내용을 공유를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꿈을 숫자로 해석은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공유를 해드립니다. 네, 실제로 제가 이 꿈을 꾸고 아침에 그닥 좋지 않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다 지나갔고 다 마무리되었으니까 너무 걱정은 마시고요. 자, 이제 한 주간 또 시작하는 첫날이니까 모두 힘내시고 추운 날씨에 건강들 조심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랜드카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